음.
어쩔 수 없지 뭐.
야, 씨.
가자.
어, 손잡이 뜨거워!
그치?
어! 아우, 손 뜨, 아우, 손 아주 좋아. <laughs>
<laughs> 잘 샀지?
어.
손바닥 뜨거워야.
좀 줄일까?
아, 나 줄여야겠어. 너무 뜨거워.
어째 시트가 더 낮아진 것 같지? 발이 다 닿네? <laughs> 이게 뭐지?
너 키가 컸어?
몰라.
야, 근데 나 이거 부츠가 적응이 안 돼.
근데 진짜 이상하지?
응. 에, 에, 뒤로 왔다.
어, 여기다, 지에스.
갑시다.
음.
언니는 뭐 바뀐 거 없어요?
뒤에 리버.
어. <laughs>
아무리 꽁꽁 싸매도 추운 건 춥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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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저 앞에 가서 들어가지. 들어가려면.
한참 메시장 바뀌다가 김호장 바뀌면 이상하지 않아요, 느낌이?
완전.
나는 몸이 뻣뻣해진 것 같아. 손가락이.
조심, 조심.
음.
그 정전기 때문 아니라 지금 보온 때문에 끼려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끼고선 장갑 끼려고.
아, 어?
<laughs> 들켰지? 들켰지?
어, 어, 어.
<laughs>
들킨 거 맞아.
아, 저분 아까 우리 계속 뒤에 따라오던 분이네?
어, 어.
동네 조심하세요.
네.
네.
내 해치 다리가 다리가.
야, 이 추운 날에도 바이크 많이 타네.
그래도 바이크 로드가 또 생겼습니다.
아.
음, 추워 보이는데?
<laughs> 오, 뭐, 키가.
얼어진 거 아니지, 그들이?
음.
<laughs>
우리도 여기 오랜만에 온다, 이게.
일러야지, 일러야지. 여기서 일러야지. 나 버리고 갔어.
일로 해?
내가 언, 내가 언제 우리 거야?
왜 버려?
버리고 갔어. 나 버리고. <laughs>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왜? 왜 버리고 가?
그때 약간, 어, 약간 말다툼했는데 혼자 왜?
아,
아, 아, 아, 아, 그런 스타일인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그런 스타일이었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안 돼.
진짜 혼자서, 아니, 바린이를 나 혼자 두고 가버렸어.
저도 그랬어요.
어, 똑같네. <laughs>
<laughs> 똑같구만.
그것도 강화해서 나 버리고 갔어. <laughs>
<laughs>
먼저 진짜 혼자 쌩 하고 가더니 저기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
어. 아니, 나는 쫓아도 안 가고 가만히 있었어. 그랬더니 지가 알아서 유턴해서 돌아오더라고.
어, 나도 나, 아, 진짜.
<laughs>
나는 천천히 갔거든. 천천히. 일부러.
아, 웃겨.
아, 다들 다 경험이 한 번씩은 있구나.
있죠. <laughs>
그게 맞아? 그게 맞아? 버리는 게 맞아?
아, 정말. 언젠간 우리가 버린다. <laughs> 조심해라.
맞아.
어? 그래. 시야가 좀 튀어야지. 아우, 탈 것 같아. 아, 덥다.
아, 재밌다.
여기는 연천이래.
응?
어, 연천.
연,
응.
아, 내가 또 연천에 대해서 또 추억이 있는데. 아, 연천.
왜요? 근데 여기서 기다렸어요?
근데 여기, 여기 나왔는데.
아,
아,
연천에 왔는데 재인폭포 한번 보고 가?
아,
어?
어?
개인 폭포?
어,
응.
재인폭포?
개인 폭포.
아, 그게 연천에 있어요?
응.
어.
아니, 근데 여기서 나왔다면서요.
어? 아, 나는 저기 철책선 앞에 최전방.
내리막길 조심하세요.
네.
네.
아, 여기 풍경 괜찮은데?
응.
완전 좋다.
어우, 괜찮, 좋은데?
가을에 왔으면 더 있었, 더 이뻤겠다, 그치? 낙엽 있을 때.
어.
어? 오토바이 주차장, 저기 있다.
어, 오토 주차장이 따로 있네.
어, 좋네.
뭐라고 혼자서 중얼중얼거리노.
물속이 쌓여져 있잖아. 이거 벗고 싶어. <laughs> 야, 이게 더 무거운 것 같아. 야, 이게 무거워.
It's as simple as it seems, twinkle in your eye, the way that time slows down when
야, 이렇게 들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
you kiss me. As we fall asleep in a bed of butterflies, just close your eyes and then you'll see it.
아, 자기 착용하기 싫어가지고. 이건? 이거잖아.
어, 모르겠는 거야, 다?
You don't ever have to look too far. You don't have to cover up your scars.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Perfect, darling, just the way you are.
음, 오, 오, 높아.
Before you think to rip yourself apart, open up my heart and find love, love, love,
와, 물 진짜 깨끗하다.
love, love, love. Open up my heart and find love. It never grow old when we grow up.
It's up to us to stop and smell each rose. For the colors that we show, it's the feeling that we trust, and it's the brush that we both carry.
먹어.
You don't ever have to look too far.
먹어. <laughs> 울지 말고.
Cover up your scars.
사갈지 뭐 사려고 먹을 수 있는 거 핫도그 이런 거 사갈라 했더니
Perfect just the way you are. So before you think to rip yourself apart, open up my heart and you'll find love.
이건 잠자리는 산 마셔봐. 끊어.
왜 안 와?
여기 오고 있어요. 가방 매, 가방 가지러 가지고.
Love,
가방 가지러 갔다 와 빨리. <laughs> 짐을 맡겨놓고 왔어. 네. 저기 앞에 왔어. 가방 우리 가방 받으려고. 우리 가방 들고 오잖아.
Open up my heart and you'll find love.
내가 가방 놓고 왔어.
When you're searching hard and it seems to lead to nowhere, no matter where you are,
귀엽다. 어,
야, 이거 신기하다.
You don't have to cover up your scars.
아이고, 아이고.
Open up my heart and you'll find
아이고.
too far.
아이고.
Scars.
한강 아무 마시고 말고.
Just the way you are. Before you think to rip yourself apart, open up my heart and you'll find love, love,
근데 생각보다 오늘 토요일인데 이쪽에서 막 인사하는 오토바이들이 안 보인다?
어, 진짜.
love.
세상에.
조심.
네.
원래 이, 이쪽 동네에 많은 거 아닌가?
날 추워가지고 안 나오나 봐요.
아, 그런가?
우리는 완전 작정하고 나온 거잖아.
응. 가자, 가자.
아, 천천히.
네.
오.
아, 멋지다, 여기.
이야,
와.
아, 어, 좋다, 여기.
자,
아, 아, 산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아,
자,
와.
야, 멋지네.
천천히.
네. 아, 여기 멋지다.
와.
괜찮다.
음, 아,
옆에 뭐 가리는 게 없으니까 좋네.
야, 너무 좋다.
어, 여기 여름에 장난 아니겠다.
음.
아, 천천히.
네.
앞에 타고 안 가요.
야, 내년 봄이 기대되는구나.
<laughs> 대박이다.
진짜.
와.
이 다 딱 봐서.
어, 어, 여기 동네가 옛날 동네 같아.
어, 이거 뭐야? 이상한.
갈비 동네, 갈비 동네. 갈비 동네.
아, 갈비, 갈비 동네.
<laughs>
야, 할머니 동네, 할머니.
아, <laughs> 아, 그러네.
할머니, 할머니 갈비 동네.
<laughs>
<laughs>
어, 갈비, 어, 냄새.
어, 진짜 그러네.
아, 좋은 냄새.
어, 죽인다.
어, 여기는 식당을 할머니들만 내주나 보다.
<laughs> 만 칠십 세 이하 안 돼, 이러면서.
원래 포천하면 막걸리 유명하지 않나? 포천 막걸리?
포천 막걸리. 예.
맞아, 파, 포천.
이동 막걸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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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잠깐만.
아니야. 이동 갈비도 포천이 유명하잖아.
맞아.
그래?
어, 이동 갈비.
음.
유명.
포천 이동 갈비.
이동하면서 먹어야 돼요?
여기는 이동이 유명한가 보다, 이동.
응.
이동하면서 먹어야 돼서.
<laughs>
<laughs>
재밌었다?
미안해요.
<laughs>
여기, 여기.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길 안 좋습니다.
네.
아, 물은 없네, 다행히.
아, 여기구나.
아, 오.
어, 길이, 길이.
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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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이제 앞에 조심해.
아, 여기 길이구나.
음. 그런데 여기 물이 차 있어서 여름에는,
어머, 어머.
우와, 우와. 야, 물깨 타고.
아, 오르막, 오르막.
떨어졌어,
와.
할 수 있어, 저.
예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깡미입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 캠핑 왔어요.
와, 신기해, 신기해.
그래서요, 고기 먹어요. 한잔 하실래요? 어떡해. 죄송. 오늘 라이브 처음이라 죄송해요. 너무 창피해요. 저희요, 부부끼리 같이 왔어요.
잘하네.
여기는 유튜버 김 차장이라고 있거든요.
가만히.
김 차장님네 부부랑 같이 왔어요.
곤란해.
어우, 쑥스러워.
혼나야 돼요, 언니가.
곤란해.
어우, 쑥스러워.
<laughs> 어, 저희 어, 그리고요 소맥 먹어요.
한잔해 이쪽이랑.
한잔 하실래? <laughs> 짠.
찬스 출연. 목소리 찬스 출연.
저희 삼겹살하고 목살 먹고 있습니다.
근데 금방 탄다 이거.
드실래요? 짜자자잔 짠. 안 보이는데? 어디 가노?
응.
바닥으로 다 올려야 돼.
그렇게 그냥 비춰줘.
근데 금방 탄다.
요렇게요.
금방 타.
그리고 술은 소맥.
아니 그게 아니라 이러면 나무 자국 그거 금방 없어질 것 같아.
우리 김 차장님과 언니.
뿅! 뿅! 가려야 돼.
절대 어 민낯은 내보일 수 없다. <laughs>